안녕하세요. 민음사 마케팅부 조아란입니다. 오늘 문화생활비 언박싱에 모신 게스트는 바로 박지아 편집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외문화팀 편집자 박지아라고 합니다.
제가 아주 간단하게 편집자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십육 년 차 해외문학팀 편집자, 그리고 출근길 책 추천이랑 병렬 독서 출연으로 민음사티비에 아주 낭낭한 지분을, <laughs> 지분율 높여가고 계신, 그리고 뜨개, 그림, 악기 등 손으로 하는 건 다 잘하는 금손이자 취미 부자로 소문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또 푹 빠져있는 취미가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한번 공개해 주시죠.
제가 겨울이 돼가지고 쉬고 있었던 뜨개질을 시작을 했어요.
음.
정화 차장이 말씀하셨던 직기방에서 뜨개를 같이 하고 있고, 그 외에 집에 재봉틀이 있어서 가끔 이제 옷도 만들고, 너무 좋은 노래가 들리면 <laughs> 피아노를 좀 친다거나, 그리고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뜨개 하다가 <laughs> 어, 좀 으스스한데?
실제로
드드드드 <laughs> 걸쳐 입어? 어! 이 노래는? 음. 죄송해요.
아 이게 그래서 조롱당해도 마땅합니다.
조롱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취미가 너무 많다 보니까 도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재봉틀도 있어요. 오버록도 있어야 돼.
실!
실, 각종 장비들. 또 한때 기타에 빠져가지고 그런 막 악기, 악보들, 씨디 뭐. 한데 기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는 아예 당근에 팔았어요.
아이고.
아기가 만 세 살 정도 되니까 시간이 좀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잃어버렸던 소소한 취미들 올해는 다시 시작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음, 보니까 취미만 수집하시는 게 아니라 소소한 <laughs> 잡화들도 또 취급하시더라고요.
네. 그릇이나 시계, 조명, 그 외에 뭐 진짜 예뻐 보이는 거 있으면 다 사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박지아 편집자님과 함께 민음사 대표 금손의 장비와 취미템들을 싹 다 털어보는 금손 취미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때 만드신 작품들을 봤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자랑해주시죠.
진짜 자랑할 수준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아기 니트예요.
아니에요.
이렇게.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제가 직기방에서 떠가지고 완성한 스웨터거든요.
<gasps> 엄청 긴데?
이거는 쁘띠니트 도안 찾아보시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집 피아노 건반 덮개예요.
우와. 어, 어, 짜잔.
좀 무거운 실을 이용해서 피아노 길이만큼 직접 뜬 덮개입니다.
이 무늬도 진짜 예쁘네요.
스파이크 스티치라고 검색하시면은 하는 방법 나올 거예요.
음. <gasps> 이거 막, 어머, 이거 얼마에 하나 파시면 안 돼요?
이거는 재봉틀로 만든 옷이고요.
라벨도 있어.
라벨을 제가 그냥 달았어요. 이렇게 작은 거 하나가 되게 기분을 좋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산 거 같잖아.
<laughs> 에휴, 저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아의 지인가요? 지아 의상실. 어, 그러면 이제 다음 뜨개 계획은 또 뭐가 있을까요?
스웨터 뜨시는 분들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가 꽈배기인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블랙베리 아란무늬 스웨터가 있더라고요. 아란무늬.
아란무늬.
블...
징그럽겠다.
<laughs> 되게 예뻐요.
<laughs> 아란무늬. 계속 이렇게.
아, 그, 그런 상상. 한 번도 이제 그렇게까지 복잡한 무늬는 안 해봐서 이왕이면 시중에서는 좀 구할 수 없는 예쁜 색으로 그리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좋은 실로.
어, 실로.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laughs> 비싸고 좋은 실. <laughs> 이걸로 되나? 이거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한 개?
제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해본 게 여실히 티가 나네. 아니, 속줄기 목도리도 세 개는 필요해. 그쵸? <laughs> 이게 어떤 실인가요?
아, 탈해상점의 게파드 푸노실입니다. 신사동 근처에 탈해상점이라는 가게가 있는데 수입 실 같은 것도 되게 예쁜 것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거기 가서 이 푸노실로 뜬 뜨개 니트를 봤는데 너무 가벼운 거예요.
음, 가볍구나.
복잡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도
아, 어. 이게 소재가 되게 다양하고 중요하잖아요. 베이비 알파카의 메리노울, 폴리마이드 이렇게 된 합성사인 것 같아요. 되게 폭신폭신하고 진짜 가볍고 그래도 두께가 있어가지고 뜨는 재미가 있겠어요. 이게 너무 얇으면 아, 어, 어, 어.
좀 네, 빨리 늘어나죠. 그러면 상점에서 듣기로는 양이나 동물에게서 이런 걸 뽑을 때 학대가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배설물이 묻을까 봐 항문 쪽에 안 좋게 하거나 이런 게 있나 봐요.
음, 아,
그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되게 환경적으로 지구적인 생각을 가지고 만들어진 실들?
를 취급하는구나, 주로.
소개, 네, 맞아요.
이게 오십 종인가? 색 컬러가? 진짜 고민이 되셨을 것 같아요. 예쁜 색이 많아가지고.
색깔 고민도 너무 많이 했어요. 한 번 사면 돌이킬 수가 없는 좋은 실이잖아요.
어, 어, 어.
후회 없는 색깔을 고르고 싶어가지고 고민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저희가 하나만 샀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실물로 보고 아닐 수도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 또 다른 거 생각, 어, 선택하면 되니까.
다른 거 사봐야 돼.
너무 배려 있으시고.
어, 이렇게 잡았는데 너무 행복해.
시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취미가 그림 그리기가 또 있다고 또 여러 가지 활동들을 또 하셨더라고요. 어렸을 적부터.
십 대 시절에 학교에서 만화부를 잠깐 했었어요. 아직도 이렇게 끄적거리고 그리는 거를 되게 재밌어하는 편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림을 좀 그렸는데 숑인데 저희 고양이가 당뇨를 오래 앓았는데 당뇨 고양이를 기르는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런저런 그림을 그려봤어요.
<gasps> 이름이 뭐예요? 숑이. 음. 음. 음.
이게 제가 당뇨 체크할 때 썼던 물건들이거든요.
<gasps>
팁도 좀 알려드리고 일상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동화책을 보고 며칠 동안 그렸어요. 너무 그림이 복잡하잖아요.
우와.
정교하고.
너무 예뻐.
이거 크로키 연습을 한다거나 재밌는 일이 있었으면은 이런 것도 그려주고 이게 되게 시간이 잘 가요.
음.
정말 재밌는 작업이 되거든요.
음, 대박이다.
너무 많은 것들이 공개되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 취미를 위해서는 어떤 걸 또 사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새 아이패드는 <laughs> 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대신 브러쉬를 사서 보내드렸거든요. 소개를 해주시죠.
슬로마인드의 손그림 같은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시 올인원 세트입니다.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 자기가 어떤 스타일로 그릴 수 있는지 잘 몰라요. 색연필이 맞는지 뭐 수채화가 맞는지 아마 프로크리에이트만 깔았을 때 그리실 수 없을 거예요.
음.
없어요. 그런 브러쉬가 없어. <laughs> 구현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지금 이제 사주신 그 상품은 완전 다양하게 브러쉬를 다 가지고 있어서 뭐 수채화 버전, 유화 버전, 육십육 종 브러쉬가 다 있더라고요.
어. 어.
그걸 가지고 그림을 그려봤는데 곰이에요.
어, 귀여워.
색연필을 이용해서 어제 한번 그려봤고 마카 형식으로 그리면 또 이런 느낌? 브러쉬마다 느낌이 되게 다르잖아요. 얘는 아마 과슈 브러쉬로 그렸을 거예요.
뭐야.
조금 더 꾸덕꾸덕한 느낌?
아, 어, 귀엽다.
이거는 좀 몽글몽글 포슬포슬하게 그릴 수 있는 유화 느낌일 것 같은데 되게 다양한 브러쉬가 들어있어가지고 다양한 그림을 도전해 보실 수 있다.
맞아. 음, 음. 음.
사실 똑같이 따려면 그 색을 뭘 썼는지까지 알아야지 가능하거든요.
음, 음, 음.
슬로마인드 작가분의 패키지 안에도 팔레트를 제공을 하신 것 같아요.
맞는. 어.
그걸 이용하면은 좀 더 구현해 보고 싶은 것들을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는 드디어 또 다른 취미인 잡화 수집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laughs> 주로 어디서 구매하세요?
저는 그 노흐아인말이라는 망원동에 있는 소품샵이 있는데 시계나 조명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제 알림 신청을 해놓고 이렇게 울리면 어?
기다려.
들어가야지. 그래서 봐서 예쁘다. 그럼 바로 디엠을 보내야 돼요.
바로
되게 어려워요, 사기가.
지금 한 수레 가져오셨거든요. <laughs>
이런 그 노흐아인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공산품에서 나올 수 없는 색깔들이잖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어.
음. 우리나라에도 빈티지 샵이나 소품샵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그 노르딕 파크라고 빈티지 그릇이나 이런 것들을 대량 수입을 해서 쇼룸을 갖추고 있어요, 김포에.
음.
그래서 거기 세일한다는 연락이 오면은 김포로 달려가고 진짜 맨날 쓰는 그릇들이거든요.
달려가야 돼.
이게 노르딕 파크에서 제가 구매했던 아라비아 핀란드 우뚜아 시리즈예요. 얘도 노르딕 파크에서 샀어요. 양수볼이고 얘네도 아라비아 핀란드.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다. 음.
그리고 일본 여행 갔을 때 키치조지에 가면 마르쿠스라는 상점이 있는데 이게 마르쿠스에서 샀던 그릇이에요.
음, 음. 음.
밥그릇이랑 면기는 동양 제품밖에 없거든요, 사실. 마르쿠스라는 상점이 다 작가님들의 수공예품이에요. 작가별로 sorting이 되어 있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작가를 찾으면 그분의 작품을 기다렸다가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얘는 가마도상이라는 아이인데요.
음. 음.
<laughs> 이가모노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작품이어서 아끼면서 쓰고 있습니다. 안에 솥뚜껑이 하나 더 있어서 솥밥을 할 때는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물이 끓어넘치지 않게 할 수 있고, 빼고 쓰시면 뚝배기.
음.
그래서 이런 것들 예, 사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취향이 딱 있으시니까 원하시는 걸로 골라봐라 했더니 이런 걸 고르셨습니다. 짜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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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영롱해. 어, 너무 예쁘다.
아, 귤, 귤. 아, 나 침 흘렸어, 왜?
야마보타 일본 미에현 이세시에서 작업하는 카즈나 야마구치가 운영하는 sleepwear 도자기 브랜드 야마보타 브랜드의 그릇입니다.
음, 음, 음.
일본 그릇을 한국에서 구하기 되게 어려운데 화이트숍이라는 그릇 가게에서 이런 것들 팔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이것도 다 수공예품, 하나하나 만드는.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쁘다 진짜. 그때도 막 그 마르쿠스 소개해 주셔가지고 인스타 팔로잉 했는데 죄다 일본어여가지고.
네. 네네. 번역보기 있잖아요, 거기.
아 근데 솔직히 선생님은 번역을 안 보시잖아요.
저도 이제 필요할 때는 봅니다. 급한 거.
<laughs> 민음사 이직하시고 나서부터 일본 문학 담당하게 되면서 배우기 시작하셨잖아요.
맞아요. 제가 일본 문학 담당 포지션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다른 언어권과 다르게 일본어는 정말 읽고 쓸 수가 없더라고요. 모르겠어. 무슨 책을 말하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그걸 자판에 칠 수가 없어.
그치.
그때부터 일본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한 삼 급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삼 급 따고 반년 있다가 이 급 따고 반년 있다가 일 급 따고 이런 식으로.
음...
이유가 있는 외색입니다.
본업도 엄청나게 프로페셔널 하신 분이시다 보니까 편집계 금손이시기도 하거든요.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너무 종이를 많이 보다 보니까 마흔 초반이면 진짜 노안이 다 오거든요, 편집자들이. 저희 이제 옆에 지연 차장님이 이 스탠드를 사용을 하시는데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너무 밝고 아름다운 거예요.
음.
너무 와이드한 빛이 막.
옆에만 가도 갑자기.
눈을 지키고 싶다 나도 그런 마음에 부탁을 드리게 되었어요.
그럼 빨리 뜯어봤지. 노안 지켜야지. 오, 근데 이게 <laughs> 당연히 지나, 아니 그, 그 같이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옆자리면.
진짜 와이드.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이 정도면 그냥 두 명 정도는 같이 써도 되지 않나? 이 제품은 파파 LED 와이드 스탠드입니다. 훌쩍. <laughs> 요 폭의 길이가 팔백 밀리미터.
사무실 책상이 되게 길잖아요. 이 정도는 해야지 좀 골고루 비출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네. 모니터 두 대 커버 가능하겠네요. 색상 조절은 네 가지로 되고 그 색상 안에서 밝기 단계 조절은 다섯 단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편안한데요?
아, 일하고 싶어지는데요.
이 밑에 이렇게 기둥이 크면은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이런 거는 책상 아무데나 설치하기도 되게 좋은. 음.
식탁에 가져가서 그냥 꽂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바로 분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그냥 고정시키면 돼요.
오. 그리고 이 각도 조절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어.
비치고 싶은 쪽을 자유롭게.
어.
<laughs> 죄송해요.
조금 얼굴이 많이 밝혀졌네요.
약간 무섭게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구부러지는 타입이 가끔 보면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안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고정력 있게, 그치만 되게 부드럽게 한 손으로 이렇게 조절이 되는.
되게 부드러워.
오! 안녕하십니까. <laughs> 다음은 건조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인데 겨울에 문박싱 나오는 대부분의 편집자들이 이야기하셨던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 너무 인기가 많아서 대기를 해서 받아야 한다는 엠퍼센트의 PurePro S 풀향균 스텐 가습기입니다. 진짜 시대가 많이 좋아졌네요.
너무 예쁘고 세척이 너무 간편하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네요. <laughs> 너무 간단하고 과장 좀 보태가지고 오 초 세척 가습기로.
오 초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다른 구성이 없어서 이제 책상에서 쓰기에도 너무 작으면 되게 자주 가야 되거든요.
음. 너무 자주 가야 돼. 요만한 거 많이 쓰잖아요. 오전에 한 두 번 가야 돼. 근데 이거는 아마 풀로 틀어도 오후에 한 번 정도만 가면 돼요.
어, 네. 혁명이다, 이거는.
네.
전원부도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그냥 착 달라붙어요. 요즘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네요. 너무 예쁘고 간편하고. 한번 틀어볼까요? 응. 아, 너무 고운데?
너무 풍성하게 나온다.
<laughs> 이런 가습기가 중요한 포인트가 그 소리.
되게 소음이 없어요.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무소음으로도 유명하기도 하고 연주도 이미 구매해서 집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왜 이렇게 건조하지? 왜 이렇게 건조하지? 하다가 아, 가습기를 틀어야 되는 거야. 저희가 본업으로 돌아가서 사장님이 병렬 독서편에서 단독으로 출연했을 만큼 또 경력직이지 않겠습니까? 책 속에 두 권 이상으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아, 네.
<laughs> 첫 번째 책은 어떤 책인가요?
아유.
음.
요즘에 너무 재밌게 읽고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아.
다와다 요코 작가의 헌등사입니다.
음.
헌등사를 읽었을 때 가장 재밌었던 거는 요즘 우리의 정치 상황, 환경 문제 이런 아주 어두운 문제들을 너무 문학적으로 잘 풀어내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디스토피아 같은 현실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원전 사고 그리고 대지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완전히 대륙에서 떨어져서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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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러 가지 상황 중에 가장 최악인 상황은 노인들은 죽음을 잃었어요.
음.
이상하게 계속 건강해져요.
음.
근데 아이들은 죽음을 옆에 같이 가지고 있는 상황. 자랄수록 점점 쇠약해지는 거예요.
음.
주인공이 두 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메이라는 증손자가 있고 증조 할아버지가 또 계시거든요. 증조 할아버지가 손자를 위해서 오렌지 같은 거를 즙을 내가지고 준다거나 우유 같은 걸 막 이렇게 구해서 주어도 장이 이거를 적으로 인지해서 설사가 일어난다거나 조금 딱딱한 걸 먹으면 이가 두두두두 빠진대요.
음. 어머, 어머, 어머. <gasps>
마음이 아팠던 구절은 할아버지가 너무 건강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개를 빌려서 막 산책을 하고 미싱 돌려서 계속 옷을 만들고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손자를 돌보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계속 눈물이 나서라는 거예요. 되게 현실과 먼 디스토피아 같으면서 정말 아니라는 게 소름 돋고 무서우면서 흡인력이 생기는 부분이었어요.
음. 맞아, 맞아.
지구라는 게 어떻게 보면 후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 후손을 위해서 진짜 노력을 하지만 이미 세계는 다 파괴되어 있는 계속 국경을 세우고 세계적인 연결을 끊고 그런 민영화되는 세계라든가 젊음에 대한 집착, 장수에 대한 집착, 그 욕망이 진짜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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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면 어떤 세계가 될까 하는 거를 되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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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이 헌등사라는 제목이 소설 속에 희망이 아직 남아있는 약간 등불 같은 어떤 모임이에요.
그래도.
헌등사를 모집하고 그 헌등사는 세계와 연결되는, 우리가 진짜 이런 메시지를 외면하고 살 수는 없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저는 너무 냉소적이지만은 않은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그 다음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토토와 구름과 빵입니다. 네, 이응준 소설가님이 반려견 토토를 떠나보내고 새로운 토토를 맞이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산문집인데요. 이게 원래는 고독한 밤에 호루라기를 불어라 산문집에서 반려견에 관련된 내용만 예, 뽑아서 새로 이렇게 그림책으로 구성한 거여가지고
네. 파트를 뽑아서?
음.
되게 소장 가치가 높다. 굉장히 위로받는 문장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재작년에 제가 십칠 년 기르던 고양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거든요. 진짜 죽음이라는 게 너무 자연스럽다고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되게 속수무책이었던 것 같아요.
음.
뭔가 여기서 토토를 떠나보낸 후에 토토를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부르는 순간 너무 그리움이 사무치게 올라와서 저도 핸드폰에 딱 그 구간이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되는 그게 차 보이면 막 지나가고 그러거든요.
음.
여기에 이제 어떤 작가분의 말을 인용해서 적은 부분이 있었는데 개를 한 번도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영혼의 일부가 깨어나지 않은 것이라고 하거든요.
음.
반려동물과 함께 있을 때 가장 순수한 내 자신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아무 말도 안 해도 통하는 것 같고 그런 마음과 그리고 이제 그리움과 그런 슬픔을 정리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 방향을 좀 알려주는 것 같다. 마지막 문장도 되게 좋았는데 나는 화창한 대낮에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너에게 의지해 걸었었다.
음. 이렇게 유은지 작가님의 따뜻한 일러스트가 곁들여진 그림 산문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가슴이 이렇게 뚫려버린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거 울림 있죠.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옆에 두고 예, 자주 펼쳐보게 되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뭔가 음.
삼 개월 전에 산책을 하고 있는데 계속 우는 거예요. 어떤 고양이가. 그래서 이렇게 가보니까 막 뛰어오더라고요. 똑같은 노란 고양이가 저한테 왔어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데려왔거든요.
음.
여기서 이제 아무리 슬픈 이별이라도 새로운 만남을 가지는 것처럼 그런 건가?
음.
그런 걸 내가 지금 배워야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맞이하게 되었어요, 고양이를.
음. 어, 송 아니에요 또?
그런 생각 너무 슬프고 <laughs> 조그만.
<laughs> 그래서 마지막은 고양이를 위한 선물도 저희가 야무지게 준비했습니다.
와,
음. 이 제품은 코코시루의 삼 리터 무선 대용량 자동 급수기입니다.
이게 물이 흐르는 느낌이잖아요.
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물을 인지하고 먹는 거죠.
아니.
이게 투명 케이스여서 이 안에 좀 더러운 게 있거나 해도 바로 보고 청소를 해줄 수가 있고 연결이 무선 패드로 되고 있기 때문에 세척하거나 이럴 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소리 없는 거.
음. 음. 그냥 패드 위에 올려놓는 거. 아, 진짜 소리가 없다.
물이 흐르고 있는데도 물소리조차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친구 집에 고양이가 세 마리인데 그 집에서 이거를 되게 잘 쓰고 있더라고요.
음. 음.
고양이 집사분들께 굉장히 추천하는.
나도 갖고 싶다. 저희는 고인물을 좋아해가지고. 또 사주면 또 쓸려나? 더러운 물도 잘 먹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오늘 이렇게 박지아 편집자와 함께 금손 취미템 문박싱을 해봤는데 오늘 출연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부모가 됐잖아요. 선물을 주는 입장이 된 거예요.
음.
크리스마스 때도 진짜 애기 막 선물 들어오고 막 뭔가 되게 쓸쓸했는데 오늘 진짜 저 크리스마스 같아요.
음. 음. 아.
갖고 싶은 거를 말해봐라 이런 말을 듣고 정말 너무 감동받았고 좋은 물건들 많이 소개해 주시고 또 알려주시고 사주시기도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음.
그리고 좀 산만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얘가 <laughs> 뭐 하는 사람이지? 근데 그래도 남이 시키지 않아도 그냥 내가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이것만으로도 좀 자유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만든 것에선 노동소외가 일어나지 않잖아요. 내 거잖아요, 완전히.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저런 좀 건강에 유익한 일들도 있다. 좀 산만하긴 하지만 그래서 너무 좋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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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미 활동이나 이런 거 하시는 얘기 듣다 보면은 동화책 구경하는 것처럼 뭔가 아기자기하고 너무 귀여운 느낌?
<laughs>
<laughs> 소비로만 가득 찬 제 일상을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귀엽다.
저희가 오래 또 같이 일을 하긴 했잖아요. 거의 십 년 그렇게 일을 했는데도 처음 알았어요. 동료의 은밀한 사생활을 <laughs> 들여다본 느낌으로다가.
저도 너무 많이 밝힌 게 아닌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까발려진 기분이었어요.
그럼 오늘 문화생활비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 더 기가 막힌 게스트와 멋진 아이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